안녕하세요. 오랜만이죠? 제가 오늘은 드디어 드디어 개강 브이로그를 찍으려고 이렇게 준비를 해봤습니다. 오늘의 OOTD 가디건이고요. 바지입니다. 운동화 신을 거예요. 왜냐면 저희 학교는 엄청난 엄청난 산이기 때문에 구두 신고 가는 날은 아마 졸업식밖에 없을 것 같아요. <laughs> 그냥 뭐지? 브레이크 밟고 내려와도 한 시속 30 나올 것 같아. <laughs> 미끄러져서. 그래서 일단 9월 10일 개강 기념. 아니 사실 9월 2일에 개강했는데 제가 게을러가지고 어쨌든 9월 2일에 하루, 9월 10일 학교 브이로그 찍어볼게요. 안녕. 다 먹어버렸어요. 학교 가서 먹어야 되는데. <laughs> 한 모금 남았는데? 너무 커피 마시고 늦장 부리다가 너무 늦어가지고 급하게 나왔는데 비가 엄청 와요.
The doors are closing.
말은 잘 들어요. 아무것도 몰라서 미안해.
화주의 어떤 권리를 신장시키면서 새롭게 규칙이 만들어졌습니다. 해상 운송이죠. 해상 운송에 의해서 운송이 이루어집니다. 그리고 이제까지 그걸 봤을 때 해상 운송이 발달된 국가가 세계 경제를
편의점 가자. 난 창피해서 도저히 못 들겠어.
나이스.
이거 쓸 수 있는 영상.
나이스 브이로그 나왔다. 개꿀.
장악했습니다. 우리가 1924년 같으면 어떤 국가가 세계 경제를 좌지우지했습니까? 1924년 어떤 나라가 세계 경제를 신청을 하게 됩니다. 어디다가? 자기의 매수인의 주 거래 은행에다가 신청 국가 간에 무역을 하는 데 있어서 너무 수출 수입이 일방적으로 맞지 않는다라고 한다면.
어? 아, 집 갔다.
어, 미안, 미안, 미안.
그러면 아, 여기 진짜 짜증나.
놔둬야겠다.
지금 찍고 있는 거야? 너 하고 있다고?
너도 찍어줄까?
막잔, 아니 막잔이래. 한잔하고.
나 잔 비웠어.
아,
뭐야, 어떻게 찍어야 돼, 이거?
아.